또 만났네. 떠오르는 샛별 모험가. 어때? 요즘 모험은 할만해? 좋은 대답이야. 계속 유지하라고. 경력도 충분히 쌓은 것 같은데 이제 너에게 모험가 길드의 주요 업무를 소개해줄게. 모험가 길드는 매일 여러 곳에서 보내오는 의뢰들을 정리해서 모험가들한테 맡기고 있어. 모험가들의 주요 수입원이기도 하지.
모두 어떤 의뢰들이야?
뭐든 다 있어. 주민을 돕는 것부터 몬스터 처치까지 잡일도 있고 위험한 의뢰도 있지. 듣기만 하는 것보다 직접 해보는 게 이해에 도움이 될 거야. 이건 오늘의 의뢰 내용이야. 의뢰를 완료하면 나한테 알려줘. 푸짐한 보상을 지급할 테니. 역시 너야. 믿음직스러워. 그럼 여기서 너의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을게, 여행자. 별과 심연을 향해. 훌륭해, 여행자. 처음 치고는 엄청 잘한 편이야. 의뢰인도 나보고 고맙다고 전해달라 하더라고. 그럼 이제 내가 전에 했던 약속을 지킬 차례네. 오늘의 의뢰를 완성해줘서 고마워. 이건 너에게 주는 보수야.
헤이, 사양하진 않을게.
그래, 받아둬. 이건 모험가 길드가 감사를 표시하는 방식이니까. 너희 같은 모험가들의 도움이 없다면 길드에서도 매일같이 들어오는 이 수많은 의뢰들을 처리할 수 없었을 거야. 매일 일정 수량의 의뢰를 완료하면 나한테 와서 보너스 선물을 받아가. 모험 핸드북에 오늘 완료한 의뢰의 수량이 기록될 거야. 당일에 선물을 수령하는 걸 잊지 마. 수량은 정해진 거라서 때를 놓치면 보충 수령을 할 수가 없거든. 아니야, 내가 더 고맙지. 참, 네가 모험가 친구들을 도와 의뢰를 완료해도 선물 수령 횟수에 포함이 될 거야. 모험가 친구들이랑 서로 많이 협력하라고. 별과 심연을 향해.